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한국군 무기 대백과 사전 시간입니다. 매주 일요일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 해군 무기 하겠습니다. 대양해군 건설의 상징이죠. 독도급 강습 상륙함 알려드리겠습니다. 야, 독도함 참 잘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독도함이 어떻게 건조가 되었고, 어, 실제 상황은 어떻고, 앞으로 개선 상황은 어떨 것이며, 어, 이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그리고 제가 그동안 아주 오랫동안 해군 수뇌부들과 어, 대화를 나눠본 결과, 또 현장에 전 독도함에 셀 수도 없이 갔어요. 어, 또 몇 박 며칠을 독도함을 타고 항해도 훈련도 같이 하고 했었어요. 어, 그런 여러 가지 경험을 다 녹여서 이 독도함에 대한 여러 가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도함, 바로 이제 김영삼 전 대통령 때 스타트를 한 사업입니다. 문민정부 출범과 해군력 강화 구상이죠. 김영삼 대통령이 다 이제 대통령이 이제 되는 그런 직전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냐? 하나회를 척결해야 되겠다. 육군사관학교 내에서 그 중에서도 아주 엘리트층들이 모여서 만든 이 서클이죠. 그룹, 이 하나회. 여기서 이제 선후배들이 다 있어가지고 전부 여기서 끌어주고 밀어주고, 어, 그렇게 해서 각 군의 요직, 어, 육군, 어, 그리고 합참, 국방부, 이 요직은 전부 이 하나회들이 꿰차고, 이 하나회의 이 수장이 어쩌면, 어, 이 대한민국 전체를 움직인다 할 정도로 너무나 힘이 세다. 그래서 저 하나회를 해체하자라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제 대통령이 되자마자 공군 출신을 국방부 장관에 앉히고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어, 하나회를, 어, 부쉈습니다. 그러면서 당연히 이제 공군과 해군의 예산을 몰아주고 또 힘을 키워주고 하는 그런 작업을 했죠. 자, 그러던 중에 이 김영삼 대통령도 일본하고의 감정이 안 좋았어요. 또 어쩌면 이 반일 감정을, 어, 이렇게 일으, 일으켜서, 어, 뭔가 이, 이 국내 여론을 결집하려는 뭐 그런 정치적 의도도 있었을 수 있어요. 어쨌든 이 독도 문제 가지고 일본하고 굉장히 부딪혔습니다. 그러던 중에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중국 장쩌민 주석하고, 그때는 이제 강택민이라고 했죠. 장쩌민 주석하고 정상회담을 하는데, 그 정상회담하는 자리에서 그 일본의 그 버르장머리를 기어이 고쳐놔야 되겠다, 이렇게 공식 석상에서 이야기한 거예요. 당연히 일본에도 보도가 들어가고 난리가 났죠. 이제 이 한국 대통령이 우리 버르장머리를 고쳐놓는단다 해가지고 일본에서 완전히 그냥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때 일본은 이제 잃어버린 이십 년 이제 맞기 시작한 그런 나라여서 어, 뭐 어쨌든 이 경제력이 지금하고는 비교도 안 되게 짱짱한 그런 국가였어요. 어, 지금이야 뭐 한국하고 일본하고 일 인당 국민소득 큰 차이 없고 이제 이 정도까지 우리가 올라왔지만, 그때는 이 천구백구십 년대 중후반에는 뭐 일본하고 우리하고는 정말 이 격차가 어마어마했죠. 어, 그랬는데 일본이 난리가 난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어, 그러면 일본을 뭐로 할 거냐? 그래서 이제 항공모함, 그때부터 이제 경항공모함 이야기가 나왔던 거예요. 근데 경항공모함 하려고 하니까 바로 할 수 없잖아. 그러면은, 어, 뭔가 중간 단계를 거치자. 그래서 대형 수송함이라는 이름을 달고 한번 스타트를 하자. 자, 그런데 우리 한국 해군 그리고 한국의 조선소는 이런 이제 이 아일랜드가 함교가 한쪽으로 치우친, 어, 이런 군함을 만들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강습 상륙함 이런 것들을 만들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해외 업체의 자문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의 제이제이엠에이라고 하는 회사의 자문을 받았어요. 이 제이제이엠에이는 어, 존 제이 맥밀런 어소시에이트라는 데인데, 존 제이 맥밀런은 사람 이름이에요. 이제 해군 퇴역 그 장교예요. 이 사람이 만든 협회예요. 그래서 이제 퇴역 장교들이 모여서 만든 협회면서 해군의 각종 군함이나 함정을 만드는데 자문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연구 용역 같은 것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돈을 버는 그런 이제 연구소입니다. 여기에 자문을 해서 어, 좀 뭐 도와주세요 했더니 여기에서 이렇게 설계를 해줍니다. 자, 이거 보면 지금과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그대로 한 겁니다. 대, 완전히 대부분 뭐 아주 미시적으로는 어, 미세하게 여러 개는 좀 바꿨겠지만 큰 틀에서는 이거하고 똑같아요. 지금 독도함 가보면은 뭐, 어, 크게 달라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이제 이 초기 설계한 대로 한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존 제이 맥밀런 협회 같은 경우는 미국 군인들이기 때문에 자기네들은 뭐든지 풍족한 상태에서 해군을 운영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국이 강습 상륙함을 한다고 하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강습 상륙함이 뭐야? 바로 WASP. 와스프도 이 제이제이엠에이에서 자문을 했었거든요. 아, 그러면은 이 사만 톤짜리 강습 상륙함 와스프가 있는데 그 와스프를 축소를 하면 되겠다. 아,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사만 톤짜리를 이만 톤 이하로 축소를 해놓은 이제 그런, 어, 군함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큰 오류가, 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처음에는 이 독도함에 경항공모함 역할을 줘서, 어, 뭐 해리어 전투기가 탑재되나 안 되나 뭐 이런 거 가지고 정말 우리 밀리터리 매니아들이 어마어마하게 장밋빛 꿈을 꾸었어요. 그래서 이 우리도 이제 경항모 가진다 해가지고 독도 해리어 전투기 탑재할 거야. 스키점프대가 과연 뭐 스키점프대 얹을까 안 얹을까 뭐 이런 그런 상상 엄청나게 이제 했었어요. 자, 그런데 이천오 년 오월 이십구일 사진입니다. 제가, 어, 한진중공업 가서 찍은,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이에요. 당시 저는 이제 이천오 년도에 동아일보에서 운영하는 인터넷 매체 동아닷컴의 도깨비 뉴스의 기사를 제공하는 프리랜서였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걸 하고, 어, 사진 찍고 해가지고 이제, 예, 동아일보에다가 글을 기고를 합니다. 그래서 어, 독도함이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여러 가지 상황을 봐서 여기 지금 파란색 구멍이 있는데 여기에 골키퍼가 들어갈 것 같다. 그러면은 여러 가지 상황을 봐서 여기에 스키 점프대를 설치할 수는 없다. 그 공간은 없다. 이제 이런 어, 결론을 내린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오월 이십구일인데 당시 이로부터 불과 두 달 후인 칠월 달에 노무현 대통령을 모시고 진수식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두 달 후에 진수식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지금 이게. 그래서 어, 여기다가 추가로 스키 점프대를 넣는다든지 하는 그런 어, 상황은 전혀 아닐 것 같다. 그래서 독도함은 경항모가 아니고 그냥 상륙함이다 라고 이제 제가 그때 기사를 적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말 놀라운 게 한국 사람들이 빨리빨리, 저는 이 사진 보고 독, 이때 이 상황 보고 칠월 달에 진수식 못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정말 이 상황에서 함교도 없습니다. 여기 그 마스트도 없어요. 레이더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골키퍼, 뭐 무장 아무것도 안 달려있어요. 완전히 위에 난장판이죠. 이랬는데 불과 두 달 만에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레이더도 갖다 붙이고 마스트 갖다 붙이고 앞에 골키퍼 갖다 붙이고 붙을 거 다 붙고 색깔도 이렇게 해가지고 칠월 달에 노무현 대통령을 모시고 진수식을 하죠. 이 한진중공업은 부산 영도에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그때 정말 선명하게 기억하는데 그 영도의 한진중공업 앞 도로, 그리고 이제 이 부산대교하고 건너와서 어 이렇게 한진중공업까지 가는 이 도로 전부 포장 다 하고 정비 다 하고 대통령 오시니까 완전히 뭐 이쪽 확 큰 행사하느라고 이 동네 엄청 좋아졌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 진수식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독도함이라는 이름이 이제 문제가 됐었어요. 어, 그래서 이 독도함을 하려고 하니까 일본에서 당장 어필이 들어오는 겁니다. 당시 이 해군본부 기획관리참모부장, 이 기획관리참모부에서 함정 이름을 짓고 다 하거든요. 그때 당시 이제 기획관리참모부장이 김성찬 소장인데, 이 김성찬 소장은 나중에 해군 참모총장을 합니다. 어, 천안함 폭침 당했을 때 그때 당시 해군 참모총장을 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그 이후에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진해 지역구 국회의원이 돼서 이제 재선 의원이 되고 이번 어, 이십일 대 총선에 출마를 하지 않았죠. 재선 의원으로 이제 국회의원은 현재까지는 어, 마친 중단한 상태예요. 어쨌든 어, 그분이 이때 투스타 소장이었어요. 어, 그분이 맡고 있는 부서에서 이름을 짓습니다. 그래서 독도함으로 하자라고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독도함을 하기로 하고 이제 컨셉을 어떻게 하냐. 어, 상륙함이니까 우리 도서 지역을 지킨다. 해병대가 탈 거 아니냐. 그럼 해병대는 우리 도서 지역을 지키지 않느냐. 그래서 이 그때 이제 LPX라고 했어요.
LPX를 앞으로 이 독도함 한 척만 하는 게 아니고 두 척, 세 척 자꾸 나갈 거니까 독도함, 마라도함, 백령도함 이렇게 해서 동해, 남해, 서해에 있는 최남단, 최끝단의 섬들을 우리 이 독도급 강습 상륙함의 이름으로 짓자 해서 그 첫 번째는 독도함, 두 번째는 마라도함, 세 번째는 백령도함, 이제 이렇게 컨셉을 잡고 독도함으로 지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일본에서 어필이 들어온 겁니다. 난리가 났어요. 아니 너희 배 우리 왜 우리 영토 다케시마 이름을 갖다가 왜 너희 배에 이름을 붙이냐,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해군이 무슨 소리냐, 이 독도 우리 땅인데, 이제 이렇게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해군에서 또 뭐라고 했냐, 아 그러면은 미국에 어필해라. 미국에 오키나와 함이 있지 않느냐. 미국의 상륙함 중에서 오키나와 함이 있습니다. 그 어필해라 하니까 이제 일본이 에, 아무 말도 못하고 이제 접었어요. 그래서 일본은 이때부터 독도함이 참가하는 훈련에는 거의 오지 않습니다. 기분 나쁘다 이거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어, 노무현 대통령 참가한 상태에서 진수식을 화려하게 했습니다. 저도 갔습니다. 정말 뿌듯한 날이었죠. 자, 그래서 아시아 최대 상륙함 화려한 데뷔를 합니다. 자, 이 독도함을 어, 만들 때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일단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 만재 배수량은 만 팔천팔백 톤이에요. 길이는 백구십구 미터, 그리고 너비는 삼십일 점 사 미터, 추진기관은 삼만 이천 마력 디젤 엔진 네 개입니다. 최대 속도는 이십삼 노트, 그리고 자체 무장으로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스물한 발이 들어있는 이 램, 여기 이 램 발사대 하나, 그리고 앞에 골키퍼, 어, 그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시스템이죠. 그리고 뒤에 함교 뒤에 또 골키퍼 해서 골키퍼 두 개, 그리고 이제 스마트 L 탐색 레이더, 그리고 이제 엠더블유 공팔 대공 레이더. 하, 이 엠더블유 공팔 이게 정말, 어, 황당한 거죠. 당시 이제 스마트 L 탈레스사에서 만든 레이더인데 이 사백 킬로미터를 탐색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우리는 스마트 L이 들어가니까 여기에 역시 탈레스에서 만든 스마트 S가 들어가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 비용 문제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고려해서 당시 이제 케이디엑스 원, 케이디엑스 투 이렇게 다 들어갔던 엠더블유 공팔을 다시 여기다가 갖다 붙였어요. 저는 이 엠더블유 공팔 중개하는 회사하고 해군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가, 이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과거에 뭐 방산비리 수사하던 사람들 왜 그런 건 안 살펴봤을까요? 분명히, 어, 커넥션이 없고서는 이런 쓰레기 같은 레이더를 해군 군함에 열 척이나 갖다 붙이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을 텐데, 도저히 저는 용납하고 이해하려고 해도 용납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여기다 엠더블유 공팔 같은 이런 천 톤짜리 군함에다 갖다 붙일 이런 거를 이만 톤짜리 군함에다 갖다 붙이는지 말이 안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상륙군, 이제 해병대 상륙하는, 상륙함이니까 상륙군은 칠백이십 명이 탑니다. 그리고 헬기 일곱 대 또는 전차 열세 대예요. 자, 여기 오라고 되어 있는데 또는이 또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냥 제원을 적을 때 해병대 칠백 명, 그리고 헬기 일곱 대, 전차 열세 대 이렇게 해서 이걸 다 태울 수 있는 줄 아는데 해병대 칠백 명은 맞아요. 어, 제, 실제로 여기 가보면 여기 이제, 어, 그 배가 이렇게 있으면 배 양측에 뭐 이렇게 쭉 양측 복도 같은 데다가 복도가 있어요. 그 복도에 보면은 이제 이 침실이 다 있습니다. 침대가 삼 층짜리 침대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탁탁탁탁 내리면은 이 복도하고 이런 것들이 전부 침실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화장실은 이제 단체 화장실 쓰고, 그렇게 해서 해병대들이 이렇게 접이식 침대 이걸 이렇게 삼 층짜리입니다. 내려가지고 침실로 쓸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헬기 일곱 대, 그리고 전차 열세 대. 그런데 이걸 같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전차 또는 상륙 장갑차를 열세 대를 실으면 헬기도 못 실어요. 왜냐? 밑에 격납고가 그 정도 덩치가 안 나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 독도함이 이만 톤이나 되기 때문에 격납고가 충분해서 전차도 많이 싣고 헬기도 많이 싣고 이렇게 상상할 수 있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독도함을 이 지을 때 정말 황당한 게 일본 눈치를 너무 많이 봤어요. 처음에 이제 경항모 스타일로 한번 해보자 라고 했을 때 한국 해군은 만 톤짜리를 하려고 했습니다. 만 톤짜리. 왜 만 톤짜리를 하려고 했냐? 당시 일본이 오스미급 강습 상륙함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만 톤이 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너무 이 해군들이 쫄보라, 쫄보라서 어, 일본보다 더 큰 거를 하면 주변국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또 미국이 그거 뭐 좀 고눈으로 봐줄까? 이런 생각을 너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 톤짜리를 하려고 했다가 이제 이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어, 보니까 일본이 휴가, 지금 이제 지금의 휴가죠. 당시 이제 헬기 항모로 이제 생각을 했는데 휴가, 카가 이 두 척을 하는데 어, 일본이 이만 톤짜리를 해요. 그래서 이 휴가를 어, 그때 일본이 만든다라고 하는 그 재원을, 정보를 취합해 보니까 길이가 백구십구 미터, 폭이 삼십일 미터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래, 휴가라는 놈을 일본이 지금 하니까 우리 그 정도는 또 우리가 사이즈를 키울 수 있겠다 해가지고 백구십구 미터, 삼십일 미터에서 만재 배수량 만 팔천팔백 톤. 휴가보다는 절대 크지 않게. 그러나 일본이 휴가해서 이 정도 사이즈 했기 때문에 우리도 그 정도인데, 그게 저는 지금 삼만 톤 경항모다 생각합니다. 왜냐? 일본이 이즈모, 이즈모 그거 만재 배수량 한 사만 톤 정도 됩니다.
아무리 봐도 그 사이즈, 길이, 에, 폭, 그리고 높이 다 이렇게 해보면은 만재 배수량 사만 톤 가까이 되는 어, 배가 바로 이즈모예요. 그런데 일본은 그걸 이만 칠천 톤이라고 했죠. 그렇지만 이제 항모 개량하고 하는데 분명히 사만 톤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해군이 그래, 일본보다는 크면 안 되지 해서 지금 경항모 삼만 삼천 톤짜리 경항모 한다는 게 이즈모의 사이즈를 맞춘 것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이상하게 해군들하고 대화를 나눠보면 아, 일본하고 보다 좀 더 큰 거 좀 문제 있지 않을까요? 이런 이야기들을 해요. 여러분들 그거 용납이 가십니까? 아니, 일본이 이만 톤 하든지 삼만 톤 하든지 그게 우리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우리가 필요하면 삼십만 톤을 하든지 백만 톤을 하든지 그거 우리 필요에 따라서 하고 우리 능력 때문에 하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아니, 미국도 아니고 왜 일본 눈치를 그렇게 보는지 이해가 안 되는 해군들이에요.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만 톤짜리 독도함이 될 뻔했다가 일본이 휴가라는 어, 이만 톤짜리 어, 호위 구축함을 만든다고 하니까 그 사이즈대로 이제 업그레이드가 된 거예요. 이제 추진 과정에서. 그렇게 해서 독도함이 이 정도 사이즈가 된 겁니다. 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독도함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환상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경항공모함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원래 독도함은 이렇게 해서 스키점프대를 만들려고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스키점프대 포기하고 했는데 이제 스키점프대 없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이라도 스키점프대 갖다 붙이면 독도함은 해리어 같은 걸 띄울 수 있지 않을까. 천만의 말씀 못 띄웁니다. 이 갑판하고 이런 게, 이런 게 제트 엔진의 이 열을 버틸 수 있을 만큼 어, 그렇게 강하게 만들지 않았어요. 못 버텨요. 그리고 어, 에프 삼십오 독도함에 못 싣습니다. 왜 못 싣냐? 여기 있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가 여기 있죠. 여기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있는데 이 엘리베이터가 에프 삼십오를 실을 수 있을 만큼 크지 않아요. 작아요. 그래서 못 들어올립니다. 그래서 에프 삼십오 못 실어요. 독도함에는. 마라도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독도함의 가장 큰 문제는 해군들의 무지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이 말씀을 들으시는 해군들은 정말로 불쾌하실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 가서 제가 해군들하고 대화를 나눠보니까 개념이 모호해요. 모호해. 예를 들어서 엘피에이치가 뭔지 엘에이치디가 뭔지 이 개념이 잘 없더라 이겁니다. 그냥 강습 상륙하면 뭐 강습 상륙함인 거지 뭐. LPH, 뭐 LHD 그건 뭐야? 자, 엘피에이치는 Landing Platform Helicopter의 약자를 해서 LPH, 헬기 탑재 상륙함이죠. 우리 독도함의 한 번을 보면 LPH 육일일일입니다. LPH. 분명히 우리 한국 해군에는 엘피에이치로 등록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가면은 LHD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엘에이치디는 뭐냐? Landing Helicopter Dock. 그러니까 뒤에 dock가 있어가지고 도크형 강습 상륙함. 헬리콥터도 운영할 수 있으면서 dock가 있어서 공기부양정을 집어넣고 상륙함을 집어넣고 상륙정을 집어넣고 할 수 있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엘에이치디예요. 그러면 우리 독도함은 엘에이치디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또 해군은 엘피에이치라고 하죠.
아니, 뒤에 도크가 있는데 어떻게 엘피에이치입니까? 도크 있으면은 엘에이치디인데. 자, 그러면서 그러면은 이 헬리콥터 운용을 제대로 할 수 있느냐? 못해요. 왜 못하냐? 미국의 제이제이엠에이의 기술 자문을 받았는데 그 제이제이엠에이는 그냥 아, 단순하게 아, WASP 사만 톤짜리 와스프를 축소하면 되겠지. 자기네들 어차피 자문했으니까 그 축소를 딱 한 겁니다. 와스프는 사만 톤이니까 내부 격납고가 이 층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위층, 위층은 헬기들을 전부 어, 탑재를 합니다. 헬기, 해리어 뭐 이런 것들 쫙 탑재를 하죠. 그리고 아래층은 이제 상륙 장갑차, 공기부양정 이런 것들을 집어넣습니다. 그런데 그 사만 톤짜리를 이만 톤으로 줄이다 보니까 내부 격납고가 이 층이 안 나와요. 단층입니다. 그런데 뒷부분에다가 이렇게 파란색 부분에 공기부양정을 두 척을 집어넣으니까 앞부분에 탑재할 수 있는 격납고는 불과 이 베이지색 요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다. 실제로 독도함 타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행사를 워낙 많이 하니까. 독도함 타보시면 이 함수 부분에는 갈 수가 없어요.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간 부분 여기만 어 뭔가 그 행사를 하고 앉을 수가 있는데 그 뒷부분이 아마 쑥 꺼져 있는 걸 보실 겁니다. 그 쑥 꺼져 있는 그 부분이 바로 이 공기부양정 엘캡, 엘에스에프 공기부양정이 들어오는 두 척이 들어오는 그 공간이거든요. 그러면 그 공기부양정 들어오는 공간에는 헬기 정비 시설이 없죠. 자, 그러면은 이 노란색 부분 여기 이제 헬기를 넣어놓고 정비를 해야 되는데, 자, 이거는 상륙함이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다가 실제로는 헬기를 못 싣고 상륙 장갑차를 실어야 돼요. 또는 전차를 실어야 돼요. 또는 자주포를 실어야 돼요. 열 세대 전차 또는 자주포, 장갑차 열 세대입니다. 제가 여기서 어, 상륙 장갑차를 타고 직접 저는 바다에 들어가 보기도 했어요. 공기부양정을 타고 들락날락거리기도 해봤습니다. 자, 그렇게 전차 장갑차를 실으면 헬기는 어디에 실습니까? 실을 데가 없습니다. 갑판 위밖에 없죠. 자, 그거는 헬기 정비하고 운용하고 뭐 보급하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것은 이거는 그 장기적으로 헬기 가지고 장기 작전을 할 수 없는 겁니다. 자, 그걸 반대로 상륙 능력을 포기하고 여기다가 헬기를 집어넣고 여기서 정비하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동시에는 할 수 없는 그런 반쪽짜리 배입니다. 이걸 어, 우리 해군이 정말 슬기로웠다면 어떤 식으로 만들었을 거냐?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야죠. 후안카를로스 일 세, 스페인입니다. 여기 딱 봐도 높이가 높지 않습니까? 왜 높으냐? 바로 이 층으로 지었습니다. 내부 격납고를. 그래서 우리 독도함하고 컨셉이 똑같은 게 바로 이 후안카를로스 일 세예요. 이 후안카를로스 일 세가 바로 엘에이치디인데 이 뒤에 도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부양정이 들락날락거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후안카를로스 일 세는 해리어 전투기 운용을 목표로 해가지고 격납고를 이 층으로 만들어서 밑은 아래층에는 공기부양정들이 들어오고 그리고 장갑차, 탱크 실을 수 있고 그리고 위층에 헬기와 헬기와 해리어 전투기들을 운영할 수 있게끔 이 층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스키점프대도 있죠. 그런데 지금 이제 이 후안카를로스 일 세를 만들 때는 해리어였는데 이게 지금 에프 삼십오로 변했으니까 이 에프 삼십오는 또 도저히 운영이 안 돼서 그냥 뭐 그 전투기 운영 포기하고 헬기 그리고 상륙함 이렇게만 씁니다. 자, 요게 엘에이치디예요. 그리고 미국의 LHD, 와스프입니다. WASP. 사만 톤이니까 여기도 당연히 복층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래층은 공기부양정 들어오고 그리고 탱크, 장갑차, 자주포 들어가서 상륙작전 하는 이 해안 상륙, 돌격 상륙하는 그 용도로 쓰고 위층은 해리어 전투기, 지금 에프 삼십오죠. 어, 해리어 전투기 그리고 헬기 이런 것들을 실을 수 있게끔 격납고를 복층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뒤에 도크가 있습니다. 도크가 있으니까 엘에이치디죠. 도크 없으면은 LHD 아닙니다. D, dock. 그런데 어, 여기 프랑스가 만든 미스트랄급, 이 미스트랄급은 우리 독도함하고 아주 흡사하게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어, 엘에이치디가 아니에요. 왜? 도크가 없습니다. 뒤에 뒷문 램프가 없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는 전부 다 헬기 운용에 맞춰서 만든 군함이 바로 미스트랄이에요. 그런데 헬기 운용을 더 잘하기 위해서 이 미스트랄은 역시 격납고를 이 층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래층, 이 층에서 헬기를 더 많이 실을 수 있게끔 만들었던 게 이 미스트랄이에요. 미스트랄을 만든 디씨엔이나 여기 후안카를로스를 만든 바잔이나 이런 조선소보다 우리 현대중공업, 대우조선해양, 그리고 한진중공업이 못한 게 뭐 있습니까? 우리가 왜 못합니까? 세계 최대의 조선소인데 그건 뭐냐? 이 군함을 주문하는 주문자가 개념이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현재 우리 한국 해군의 독도함하고 가장 어, 흡사한 게 바로 영국의 오션급 엘피에이치예요. 근데 우리는 엘에이치디인데 LPH 여기도 이제 단층으로 해가지고 단층입니다. 그냥 헬기만 운용을 합니다. 우리도 그냥 도크 포기하고 헬기만 운용을 하든지 아니면 헬기 포기하고 그냥 뭐 도크만 하든지 이렇게 해야 돼요. 왜? 반쪽짜리로 만들었으니까 개념이 없어가지고. 자, 그러다 보니까 쓸 일이 별로 없죠. 아시아 최대의 행사함으로 전락했습니다. 행사는 정말 많이 하죠. 관함식도 하고 해도 해맞이 행사도 하고 각종 행사 엄청나게 합니다. 갑판이 크다 보니까 오천 명이 들어와도 그냥 뭐, 어, 이렇게 아주 쾌적하게 여러 가지 구경을 할 수 있는 그런 뭐 아주 멋진 이 해상 행사함이 됐죠. 정말 멋지죠. 어, 저는 이 독도함을 타고 동해바다에서 이 미 해군 그 항공모함하고 합동작전도 사박 오일 동안 같이 해봤고 하는데, 합동작전 해서 정말 무슨 대단한 작전 하나 싶어서 제가 동승해서 해봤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어, 배만 타고 왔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미 해군만 하는 거 그냥 옆에 따라다니기만 했어요.
할 일이 없습니다. 독도함이 아무 능력이 없으니까. 자, 독도함 언제까지 이렇게 쓸까요? 저는 우리 해군이 가지고 있는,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 바로 이 독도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사업은 가야 된다. 문제점이 있어도 말은 아무도 하지 못한다. 해군은 윗사람이 하는 이야기를 아랫사람이 일절의 반박을 하지 않아요. 그게 바로 함장 문화라는 데서 발생을 한 겁니다. 영국의 대항해 시대, 영국의 그 함선, 범선에서부터 출발해서 갤리온, 이 갤리온 범선에서부터 출발해가지고 그 문화가 미국으로 갔고 그 미국 해군의 문화가 우리한테 온 겁니다. 우리 해군은 미국하고 똑같죠. 그러다 보니까 이 출발점이 영국인 거예요. 그래서 이 당시 대항해 시대 이 갤리온 또는 카락 이런 범선들의 함장은 완전히 생사의 탈권 다 가지고 있었죠. 절대 제왕이에요. 바다에서는, 이 배 안에서는. 그래서 함장 문화라는 게 있어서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no라는 이야기를 전혀 못해요. 그래서 어, 정말로 훌륭한 참모총장이 있을 때는 잘 갈 수 있지만 훌륭하지 않은 경우라도 관운이 너무나 좋아서 참모총장 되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야 이렇게 하자 하면은 윗사람들이 쓰리 스타, two star, one star, 대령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그렇게 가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분명히 개량 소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량 안 해요. 왜 안 하냐? 이게 너무 좋아지면 다음 사업이 못 가. 예, 이게 너무 좋아지면 다음 사업을 하려면은 이게 이 정도로 그냥 허접하게 남아 있어야 되는 겁니다. 마라도함을 만들려고 하면 독도함이 허접해야 마라도함이 간다, 이겁, 이겁니다. 정말 황당하죠. 자, 그래서 개량을 안 해요. 만들 때도 개념이 없어요. 공부를 안 한 것 같아요. 엘피에이치가 뭔지, 엘에이치디가 뭔지, 그리고 어, 유럽 선진국들은 이런 이 강습 상륙함을 만들 때 앞으로 트렌드가 후안카를로스 분명히 그때 만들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미스트랄 프랑스가 만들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분석하지 않았어요. 우리 밀리터리 매니아들은 알고 있었는데 어떻게 해군의 그 우수한 장교들이 그런 걸 분석 안 해요. 분석했다면 이따위 것들이 안 나왔죠. 그러면은 이게 문제가 많다. 개량해야죠. 개량하지 않아요. 왜? 다음 사업에 못 갈 거니까. 이게 너무 좋아지면. 이런, 그리고 이제 이 사업, 이 허접한 상태로 그대로 가자. 왜? 이게 허접해야 이거 후속 사업이 또 갈 수 있다. 이게 좋으면 이거 자꾸 개량해서 쓰자. 앞으로 이제 군함은 사십 년, 오십 년 막 시대가 됐으니까 안 돼. 우리 삼십 년만 쓰고 갖다 버려야 돼. 그래야 자꾸 사업을 할 수 있잖아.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왜? 세금은 내 게 아니니까. 우리가 내는 거잖아요. 독도함, 앞으로 만드는 해군의 모든 군함, 우리 국민들 잘 봐야 됩니다. 우리 제가 국뽕 해가지고 하, 독도함 너무 멋져요. 조회수 세 배, 네 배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제 소신과 신조는 그게 아니다 입니다. 우리 군의 현실을 여러분들께 알려서 정말 우리 군대가 제대로 갈 수 있고 우리 대한민국 국방이 튼튼해지는 거, 그게 제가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회수 포기하고 이렇게 국방 포기하고 여러분들께 실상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독도함 진짜 개량해야 되고 마라도함 절대 박수칠 군함 아닙니다. 그리고 앞으로 경항모 해서는 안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